방학이랑 야, 내 세상에는 내 세상이야. <laughs> 오저다리 지저다리.
으이그, 니 방학이라고 쇼파에 쳐누가. 아이고 천하태평이다 천하태평이야. 이럴 시간 있으면 공부를 해라.
이것만 보고 공부하겠다리.
하겠다리? 그 무슨 말투고. 아이고 속탄다 진짜. 이, 이, 이 뭔 냄새고? 아이고 집에서 무슨 하수 냄새가 나노. 니 안 씻고 도대체 뭐하노? 니 빨리 화장실 가서 퍼뜩 씻어라.
아, 나가지도 않을 건데 뭐하러 씻어요.
니 그러면 죽을 건데 말라사노? 니 샤워를 하면은 얼마나 좋은지 모르나? 그 노폐물 제거하지, 영양분을 조직에 공급하지, 혈액순환시키지, 건강에 얼마 좋노? 빨리 가서 씻나?
아, 이것만 보고 씻을게요.
아유, 그 손으로 그 발가락 만지, 손으로 그 리모컨 만지면은 그 엄마 아빠가 니 발가락 그 만지는 기가. 아이고 진짜 엄마가 속이 다 죽겠다 진짜. 아이고 이건 진짜 누굴 닮아서 이리 말을 안 듣노? 뭐 다리 밑에서 쭈은 것도 아니고 진짜. 아우, 니 빨리 방에 들어가서 공부나 해라. 꼴보기 싫으니까. 에휴, 엄마 니 줄라고 이 전까지 만들어 줄라 했더만. 에휴 진짜. 빨리 방에 들어가서 공부 안 하나?
저 방에 들어가서 공부하면 엄마가 보고 싶은 드라마 보려 그러는 거죠.
티 많이 났나?
아이 정말. 아, 아 진짜.
엄마 요즘에 드라마 보면서 연기 연습하는데 그 뭐 어느 부분이 어색하더노?
아, 뭘 다 어색해요 다. 아유 진짜.
야 빨리 그 틀어봐라. 오늘 주인공이 어찌 되는지 그 나도 궁금하다. 빨리 빨리 돌리봐라. 야 빨리 채널 돌리봐라. 어 여보, 어여, 어여, 어, 여보 왜 그래요? 어 괜찮아요?
어, 아빠 병원 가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연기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드라마를 그렇게 봤으면서 연기를 몰라요? 그리고 여보, 아침부터 왜 이렇게 소란스러워요? 이렇게 소란스러우면 층간소음의 원인이 돼요. 다른 사람들에게, 이웃들에게 피해가 되는 행동은 나부터가 우리부터가 우리 가족 모두 스스로가 앞장서야 된다고요.
아니 그 승지가 방학이라고 씻지도 않고 공부도 안 하고 맨날 티비 앞에 앉아가 이 이상 노락질만 하잖아요. 아유 속 터진다.
여보, 방학이라는 것은 여름철에 가장 더울 때와 겨울철에 가장 추울 때 학교가 수업을 하지 않고 교사와 학생 모두 쉬는 것이라고 정의하고 있어요.
봐봐요, 아빠 말이 맞잖아요.
니 티비 가까이서 보지 말라 했지?
아이씨.
이씨? 이씨? 아, 이씨?
아니, 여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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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 참아요, 여보 참아요, 여보 참아요.
마, 이 많이 티 달라붙고 오늘 한, 한다이 할래? 마!
우리 우리 화목한 가정이에요.
한다이 할래?
우리 화목한 가정이에요.
아이고 진짜 엄마한테 뭐라 카네?
자녀한테 이런 교육은 안 좋아요, 여보. 여보 참아요, 여보 참아요.
습관이야, 습관.
마, 주둥이 함부로 놀리지 마라.
네.
정신 차려요.
죄송합니다.
아, 여보 죄송해요.
아, 아,
제가 안경을 벗으면 한 번씩 이성을 잃어요.
아, 나 깜짝 놀랐어요, 여보.
아,
아,
말 조심해.
네, 엄마.
그리고 이렇게 오랫동안 한 곳을 보면 눈의 조절근이 약해져 근시가 진행되다가 시력이 저하될 수도 있어요. 엄마 말 잘 들으세요.
네.
여보,
이러면 내가 잔소리 안 하게 생겼어요.
여보. 지금 승진이는 티비를 보는 게 아니라 명상을 하고 있는 거예요.
명, 명상이요?
눈을 감고 어떻게 티비를 봐요?
응?
저 눈 뜨고 있는데요.
눈이
이게 당신 닮아서 눈이 작은 거 아니에요?
무슨 소리예요? 제 눈이 얼마나 큰데 보세요.
내 눈이 더 커요.
제 눈이 더 커요.
내 눈이 더 커요.
잘 보세요. 제 눈 얼마나 큰데 쌍꺼풀이 없어서 그렇지 엄청나게 큰 눈이에요.
해보자는 거예요.
해보자는 거예요 진짜.
해봐요 그럼.
아 진짜
여보! 이렇게 자녀 앞에서 부모가 싸우는 모습은 자녀 교육에 해를 끼쳐요. 사랑해요.
저도 사랑해요 여보.
사랑해요.
그만 좀 하세요, 제발. 아.
승진아,
어휴.
네 엄마가 양말 뒤집어서 빨지 말라 했지? 이렇게 뒤집어서 빨지 말라 했지?
아.
아이고, 네가 양말 이렇게 뒤집어서 빨면 내가 걸 때 다시 뒤집어야 되는 거 이중일 하는 거 모르나? 네 엄마 속마음 모르나 진짜.
아, 이거 제 양말 아니에요. 아.
여보, 집안일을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. 아휴, 내가 행복하게 해준다고 결혼하자고 했어. 이 결혼해가 진짜 내가 고생만 하고 이게 이게 뭡니까 이게.
여보, 그거 내 양말 아니에요.
이거 엄마 양말이잖아요.
진짜 내가 시집 시집와가 집안일 하나도 안 하는 이 남자 놈 때문에 내 결혼 생활이 이게 뭐고. 아휴, 아침부터 오락가락하고 진짜 속 탄다 속 타.
아, 진짜 그만 좀 하세요, 좀. 그만 좀.
이게 아니면 교복을 빨리 빨리 털어 내놨노.
방학이니까 빨죠, 그러면. 맨날 빨아.
니 소변 볼 때 변기 컵 올리고 소변 보라 했지?
아, 그 노크 좀 하고 들어오세요 좀.
어, 이것 봐라. 엄마한테 이제 말할 때 눈을 부릅뜨고 아예 엄마를 한 대 칠 기세네. 아유 진짜.
아, 진짜. 아, 그만 좀 해요 진짜. 아, 왜 이러는 거야 정말.
니 물 안 내리나? 야, 이 오줌이 왜 이리 노란노? 아유 냄새가 찍네.
정말.
아유 진짜. 오줌 쌀 때 변기 커버도 안 올리고 물도 안 내리고 이제는 엄마한테 말할 때 또박또박 앵기 들고 이제 한 대 치겠다. 치바?
아, 진짜 왜 이러는 거야.
아, 여보, 제가 제삼자의 입장에서 한 말씀 올려도 될까요? 이번 사건은 당신이 잘못했어요.
아니 제가 왜요?
화장실에 노크를 하지 않고 들어갔다는 건 승진이의 인격을 존중하지 않은 거예요.
그래도 제가 엄마잖아.
여보! 이렇게 자녀 앞에서 부끄러운 행동은 자녀 교육에 해를 끼쳐요. 어서 가서 진심으로 승진이한테 사과해요.
당신 말 들을게요. <clears throat> 승진아, 아까 엄마가 화장실에 노크 안 하고 간 거는 진심으로 물 입 대고 마시지 말라 했지? 으 진짜 니 그 물 대고 마시면 엄마 아빠는 네가 마신 그 침 묻은 물을 물어 말이가.
아, 가족인데 뭐 어때요? 아, 정말 짜증나게 왜 이러는 거야.
니 진짜.
그만 좀 해요 진짜.
승진아, 승진아. 아휴 진짜. 승진아, 문 열어봐라. 엄마가 할 말이 있다. 승진아, 승진아, 방문 콱 닫지 말라 했지? 에휴 진짜. 에휴.
아, 진짜 지겹다 지겨워 이씨. 아, 이럴 거면 그 학교 가는 게 낫지. 그 방학이라 좋을 줄 알았는데 이씨. 으이, 스트레스 받아 정말. 이 스트레스 어떻게 풀지? 그 두 명을 찾아야겠다.
얄리얄리 얄라쇼 얄리얄리 얄라쇼 칼카나마 아라천리 수헬리베 붕탄 질산.
어, 저기 있네. 야, 이 일로 와봐.
들었어? 문과 일 등, 이과 일 등이라고 안 부르고 응. 걔 엑스엑스라고 했어.
와씨.
편집 일 등 이거 삐처리했지?
근데 왜 저러지? 뭐가 단단히 화가 나 있는 것 같은데? 우리가 뭐 잘못한 게 있나?
나 얄리얄리 얄라성밖에 안 했는데.
난 칼카나마 아라천리밖에 안 했잖아.
상황이 너무 심각한 것 같아. 오, 저 달려오는 속도 봐. 이과 일 등. 도망가자.
바로 도망이지.
어, 어, 숨을 쉬겠다. 내가 못 찾을 것 같지? 다 방법이 있지. 담탱이 얼굴 보기 싫은데 땡땡이나 쳐야겠다.
너가 말하는 담탱이라는 말은 은사님 또는 선생님을 속...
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, 이 더하기 이도 귀요미.
일 더하기는 이, 이 더하기는 사.
일 년 전에 이 방법을 썼으니까 새로운 방법을 써야지. 일 등 미디어가 문과 일 등, 이과 일 등 거라고? <laughs> 내가 옷을 다 벗어가지고 일 등 미디어를 그냥 십구 금 채널로 만들어 버려야겠어. <laughs> 이래도 안 나오나 보자고 한번.
어, 문과 일 등 우리 채널을 변태 채널로 만들려나 봐.
선택은 두 가지. 뒤에서 일 등한테 맞느냐, 일 등 미디어를 지켜내느냐. 생각할 것도 없겠지?
그렇지.
일 등 미디어를 지키러
가자. 만에 뒤에서 일 등!
현재 일 등! 모자이크 처리해! 일 등인데 눈은 우리가 지킨다!
너네는 오늘 아예 처맞을 각이다 오늘. 어?
그 각이 몇 도인지 구하시오.
이씨, 그 각을 몇 돈 왜 구해 진짜. 이씨.
너가 지금 한 행동은 경범죄 처벌법 제삼 조 중 삼십삼 항 과다 노출에 해당되는 사항으로 공개된 장소에서 성기나 엉덩이 등 신체 중요한 부위를 노출한 사람을 의미하지.
그래서 뭐? 어? 내가 경범죄라고? 어?
근데 내 이름이 성기니까 내가 경범죄야.
뭐라는 거야 진짜 이씨. 아유 정말.
근데 추가적으로 설명하자면 네가 한 행위는 다른 사람들에게 불쾌감을 줄 경우 최대 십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하게 돼 있어. 난 지금 매우 불쾌한 상황이니까 나한테 십만 원 줄래?
이씨, 내가 니한테 십만 원을 왜 줘? 야, 불쾌했다고. 불쾌. 불.
유쾌 상쾌 통쾌.
뭐라는 거야 진짜 확. 씨.
근데 뒤에서 일 등, 너 왜 이렇게 화가 나 있어? 무슨 안 좋은 일 있어?
그래, 정확히 일 년 삼 개월 오 일 하고도 두 시간 십오 초 전에 너 모습을 보는 것 같았어. 왜 화풀이를 우리한테 하는 거야?
너네들 내가 왜 이렇게 화가 나는지 알고 싶어?
이그젝틀리.
바로 그거지.
그래? 그러면 너네 우리 집으로 가자. 내가 엄마 아빠 보여줄게.
뭐?
뭐? 너네 집에?
너네 집에?
아버지 다녀오셨어요?
그래, 이 나야.
취중 진담형,
자린고비형.
중마고우형. 안경 벗은 이과 일등이.
마, 니 돈 없지? 어때 문과 일 등? 문과 이과식으로 하면 부자 되는 건 시간 문제겠는데?